건율의 토이스토리 건토스!
자, 그러면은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Hello 친구들, 건율이에요. 오늘은 해피데이에 하나님과 같이 티니핑 집을 소개해줄 겁니다. 그러면 또 티니핑 집이랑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슈슈. 일단 나와야겠죠? 팡! 주팡! 일단
일단 뜯어볼게요. 어, 이렇게 됐어. 오, 우와.
오. 어, 이거 조립 안 해도 되는 건데?
어, 그러네. 자, 다 조립이 돼서 나오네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어, 아야핑이다.
그다음에 여기 구성,
여기 있습니다. 와!
여기 있는 이 조립 구성품부터 다 뜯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좀 소개를 해줄게요. 여기는 티니핑이 노는 놀이터인데요. 일단 여기 꽃이 심어져 있고, 여기는 올라갈 수 있는 전망대 같은, 아, 아몬나이트 친구들 아나요? 그것처럼 생겼네요. 그리고 이거는 회전하는 놀이기구, 이거는 철봉 같은데, 여기는 올라가서 좀 보는 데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들어있는 데에는 그네 두 개랑 그 다음에 어, 사다리 하나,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 구성품 하나, 그 다음에 바이크 하나, 미끄럼틀 두 개, 그 다음에 이것도 뭐 막대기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박스에 안녕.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바이크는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이거는 그네인데 어, 여기 위에다가 거는 거네요.
그다음에 이 시소는요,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는 막대기에다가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 미끄럼틀은 어, 여기.
뭔가,
<laughs> 카메라를
아, 잠깐만, 뭐하는? 둘 사이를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얘는 어디에다 끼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어, 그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 설명서.
오호.
티니핑 스쿨과 연결하면 더욱 재밌게 놀 수 있어.
아,
여기다가 여기.
아, 여기
음.
네, 저 잠깐 빠졌습니다. 아, 자, 다시.
이렇게 껴줬고 캐릭터를 꺼내볼게요.
이렇게.
아, 네, 이건 엄청 어렵네요.
먼저 아야핑 자동차.
어, 네, 이것도 되네.
오, 그러네. 아야핑 자동차랑 아야핑 캐릭터. 우와, 자동차 너무 귀엽다.
우릴 믿어줘서 고마워, 아야핑. 꼭 집에 보내준다고 약속해. 피리피리 캐치링! 다이아 큐브 속으로!
보석 티니핑, 아야핑 캐치! 캐치 하나도 안 아파, 아야.
이거 같이 쓰는 거야.
짠! 어, 그래.
아, 티니핑, 어, 스티커 이걸로 꾸미자.
어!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꾸미자, 꾸미자.
맞아. 여기 스티커로 꾸밀 수 있게 패키지가 들어있고요. 하나가 들어있고 티니핑 스티커랑 꾸미는 스티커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와! 네, 여기다가 붙이는 거 어때?
어, 오케이.
소원핑.
어?
어, 소원핑 나왔다. 설명해주세요.
소원핑이 나왔습니다.
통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주세요.
네, 여기 넣는 건데요. 우와, 이런 것도 있다. 의자다!
의자가 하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놓자.
그 다음에 화장, 아, 이게 의자가 아니라 화장대인데 여기 이렇게 화장대를 꾸밀 수 있는 것들이 있네요.
자, 네. 나 이거. 자, 일단 소원핑을 여기 넣어볼게요.
네.
소원핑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어머, 뭐 하는 거죠?
<laughs> 휴지 종이도 있어.
어, 그건 뭔가요?
소원핑을 이렇게 여기 닫게 되면, 닿으면 여기에 들어간다는데요.
게 되면?
자, 소원핑 캐치 이런 겁니다.
알았어. 네 소원 들어줄게. 피리피리 캐치링! 다이아 큐브 속으로! 보석 티니핑, 소원핑 캐치! 정말 내 소원이 이뤄질까, 소원?
어, 기습 등장한 소원핑. 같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술로 떨어진 건가요? 자, 이건 여기 있습니다.
초점이 안 맞아.
<laughs> 자, 이거는 여기다가 놓을게요.
마저 꾸며줄게요. 자, 다 꾸몄는데요. 어떤가요?
자, 일단 이제 노는 거 좀 보여줄게요.
이렇게.
아, 물에 빠졌다.
이렇게 위, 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놀 수도 있고, 이 안으로도 뿅 들어올 수 있고,
이 시소, 시소입니다.
그건 시소가 아니라, 어머, 뭐야, 다쳤다!
<laughs> 아, 그네다, 그네다.
소원핑! 어, 진짜. 어, 맞아. 그네, 그네. 실제로 놀이터에 있는 것처럼 내려오는 것도 할 수 있고, 이게 바로 그 대망의 바이크인데요. 바이크 한번 타볼까요?
<laughs>
바이크 한번 타볼게요.
와, 얘도.
이야! 자, 소원핑은 이게 뭘, 뭐죠? 이게 빙글빙글 뱅뱅이! 이건 빙글빙글 뱅뱅이네요. 이거는 그 바이크인데 엄청 재밌는 그런 거라고 하네요.
내, 내가 좀, 내, 내가 좀 안 보여. 응.
그리고 이제 아야핑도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
아,
자, 오!
이제
연못에 빠졌다, 연못에 빠졌다. 소원핑도! 자. 슝! 오, 재밌네요. 그 다음에 뱅뱅이 한번 태워주고. 같이 바이크 타자. 소원핑아.
그래, 아야핑.
그, 오!
와!
이제 같이 그네 타자, 소원핑. 슝!
근데 이게 더 재밌을걸?
그네.
날아가서 긴장, 이거 긴장하는 거잖아.
어, 그러네, 그러네. 어, 떨어졌다!
여기 걸어야겠다. 모자.
어, 오! 으악, 뭐야, 뭐야. 어, 왜 안 떨어져? 아! 어머, 바이크에 또 걸쳐졌다. 아야핑은 화장하러 가봅니다. 여기 바로 있는 이 사다리로 흉흉흉흉흉 도착!
응, 응. 야, 난 일로 간다.
화장하기!
야.
립스틱도 바르고 리본도 하고 해서 완성된 아야핑!
으아! 립스틱도 하고, 리본도 끼고.
마지막 코스인 정원 탐방 중! 부릉부릉 부릉부릉. 어머, 튤립이다! 부릉부릉부릉부릉.
난 사과 좀 먹어야지.
슝! 가는 길에 이렇게 바이크도 타고 숑숑숑숑숑숑 숑숑.
뱅뱅, 뱅뱅 타볼까?
그 다음에 마지막 코스로 와서
아야핑 너무 귀엽다. 끝.
자, 지금까지 티니핑 놀이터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끝났다. 이제 그냥 우리가 가지고 놀자.
아, 떨어졌다. 아, 여기 티니핑 친다고 한 거.
야!
건토스 친구들 구독 눌러주고 안 눌러주면 안 돼요. 그냥 꾹 눌러줘요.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